잘 있었어? <laughs> 오.
오랜만이네 또. 오랜만에.
야, 애기, 애기, 애기. 어머야! 어머야! 야, 우리 재현이는 이런 데서 내 못 키웠는데 내 손 다 씻었다.
언니 목을 받쳐야 돼, 목.
야, 내가 무슨 애기 키워본 경력 있는 사람인데 말이야.
목이랑 어깨. 예.
엄마 아직 안 컸구나.
<laughs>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예뻐라. 날 고모라고 불러.
순해, 순해.
고모 운다. 고모 고모.
웃는 게 아니라 인상 찌푸리네.
<laughs> 아유 왜 찌푸리네요. 내가 얼마나 널 예뻐하는데. 너 얼마야 널 귀여워.
순해, 순해. 엄청.
진짜 순하네.
됐어.
야, 짱구배기 베어줘야지. 그래 뒷거리 이렇게 짱구 되지. 아이고 예뻐. 이름이 뭐라고?
예빈이, 예빈이.
예빈아. 예빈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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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순돌이에요, 순돌이.
순돌이 아니고 순녀 아니야? 순녀. 나도 애기 하나 낳을까? 응?
똥돌이야, 우리 똥돌이, 똥돌이.
아이고 아이고 예뻐. 아이고 예뻐. 아이고 야, 발 좀 봐라.
우리 똥돌이, 똥돌이.
아이고 마냥 손 좀 만져보자. 어머야 어머야 어머야.
<laughs> 인상 쓴다, 인상.
엄마 내 손 좀 봐봐. 어머야 어머, 여러분 이거 좀 보시라요. 어머야 어머 어머야, 이거 얼마나 귀여운가 봐봐. 야,
누우면 얼굴이 살짝 커지는데 안 우면 진짜 귀엽더라고요.
야, 얼굴은 야 진짜 이거 막 짠 거 얼굴이다. 이제부터 머리만 잘 해주면 되겠다. 야. 빨리 하고 씌워줘. 야, 귀엽다. 야, 어쩜 이렇게 귀여울꼬.
이제 60일 됐어요.
야, 벌써 100일 조금만 있으면 100일 돼야 되겠구나.
60일 지났어요. 응, 64일 됐어요.
나도 애기 하나 낳고 싶네. 어머야, 귀여워. 아이고, 어쩜 이렇게 귀엽네. 울지는 않네. 내가 정말 너무 힘들었어. 여기까지 찾아 들어오는 거. 아니, 우린 쭉 들어온다고. 혜령아. 여긴 몇 세대야? 어우.
어우, 와우. 저기 머리카락 발견. 아, 아야, 아파. 여기 뭐가 있을까? 이게 멀티실도 있구나. 멀티실. 어? 멀티실을? 막 잡동사니 막 넣을 수 있는 거. 우리는 이런 거 없어. 빨리 와, 예빈이 아빠. 맛있는 거 먹게.
그래, 빨리 드시라고. 테이블에 다 내가 올려놨어.
야, TV가 크니까 좋구나.
<laughs> 오늘나 찍으면 안 돼.
어? TV, 아니, TV. 아, TV가 크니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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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봐요.
우리, 야, 근데 무슨 과일을 배치오니, 형훈아. <laughs> 과일을 그냥.
어.
<laughs> 백두산처럼 쌓아요. <laughs> 여러분, 오늘 15년지기 동생네 집에 왔는데, 애기도 보고, 우리 혜령이 피아노 솜씨도 보고, 이렇게 맛있는 것도 대접받고. 아메, 귀여워. TV를 다 볼 줄 알고.
또 뭐 흘렸어. 내 팔이 왜 이렇게 차갑지? 아우, 아유, 침 흘려.
아이고, 우리 혜령이 언제 장가가긴가 했더니 저렇게 예쁜 딸 낳구나.
똥덜이, 우리 똥덜이.
뭘 똥돌이야.
우리 똥덜이.
아이고, 예빈이지, 예빈아.
우리 똥덜이에요. 똥덜이. <laughs> 잘했어.